안녕하세요. 금산군 금산중학교 이 학년 이 반 유환준입니다. 잊지 못할 겨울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장진호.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북한 함경남도 장진호 일대에서 벌어진 한국전쟁 중 가장 치열하고 극단적인 전투 중 하나로 미 해병 제일 사단을 중심으로 한 유엔군 약 만 오천 명이 중국인민 지원군 약 십이만 명에게 포위당한 상황에서 영하 사십 도의 극심한 추위와 열세한 병력, 열악한 지형이라는 조건 속에서도 미군이 조직적으로 철수에 성공하며 이후 흥남 철수작전으로 수십만 명의 민간인과 병력이 남쪽으로 탈출에 성공하였다.
장진호 전투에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시다 고인이 되신 미 해병 장병님들, 저희들은 전투가 벌어진 후 육십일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태어났지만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에 대해 영원히 기억하고 또 되새기며 여러분의 고마움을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